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티비 뉴스입니다. 지난 사월 이일 세계 자폐증 인식의 날을 맞아 서울시청을 비롯한 전국의 주요 명소가 파란 빛으로 물들었습니다. 바로 자폐성 장애에 대한 국가적 관심과 이해를 높이기 위해 마련된 블루라이트 행사인데요. 하세인 기자입니다.
사월 이일 세계 자폐증 인식의 날을 맞아 서울 여의도 이룸센터에서 제십일 회 세계 자폐인의 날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이번 기념식에는 보건복지부 배병준 사회복지정책실장, 한국자폐인사랑협회 김용직 회장, 서울시교육청 조희연 교육감 등을 비롯해 당사자와 가족이 참석했습니다.
자폐성 장애인과 가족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기 위해서 이것을 계기로 해서 사람들한테 인식 개선도 하고 이것을 계기로 해서 꿈과 희망을 같이 하는 그런 걸로 하기 위해서 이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한편 이날 기념식에는 밀알첼로 앙상블 날개, 싱싱합창단, 드림위드 앙상블 등의 축하 공연이 마련됐고 기념식 뒤 블루라이트 점등식을 가졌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하세인입니다.
발달장애가 있는 자녀를 둔 부모들이 또다시 삭발을 선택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손자희 아나운서입니다.
주겠지만 머리를 민 이 이백구 명의 어미 아비가 돌아다니면 세상 사람들은 한 번쯤 돌아보고 상기해 주겠지요. 우리가 무슨 결의로 깎았는지 궁금해하며 물어봐 주겠지요. 머리가 봐줄 만큼 자라는 열 달 동안 매일매일 우리 자신을 깨우고 세상에 말을 걸 겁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아이의 생을 위해 보잘것없는 어미 아비의 머리카락을 바칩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이일 삭발하는 어미 아비 올림.
세계 자폐증 인식의 날인 지난 이일, 발달장애 자녀를 둔 부모들이 청와대 앞에 모여 발달장애인 국가 책임제를 촉구하는 삭발식을 가졌습니다. 이천십사 년 발달장애인 권리보장 및 지원에 관한 법률이 제정됐지만 삼 년이 지나도 구체화된 정책과 제도가 마련돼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에 전국장애인 부모연대 등은 전국 집중결의 대회를 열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가족의 책무로 규정할 수 없겠죠?
문재인 대통령님은 이제 우리 가족들에게 발달장애인도 국가가 책임지겠다고 선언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들은 치매 환자 국가 책임제와 마찬가지로 발달장애인의 문제도 국가가 책임져야 한다고 주장하며 부모 이백구십 명은 삭발에 임했습니다. 전국 장애인 부모연대는 정부가 발달장애인 국가책임제 실현을 약속할 때까지 무기한 농성에 들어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손자희입니다.
사이공 장애인 차별철폐 공동투쟁단이 사회복지사의 날을 맞아 사회복지 공공성 강화와 삼 대 적폐 폐지 요구안을 발표하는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하세인 기자입니다.
사회복지 노동자의 노동권 보장과 노동조건 개선을 비롯한 사회복지시설 공공성을 강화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사이공 장애인차별철폐 공동투쟁단은 삼월 삼십일 사회복지사의 날을 맞아 사회복지와 사회서비스 공공성 강화를 촉구하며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들은 한국 사회복지가 민간단체 중심으로 발달해 민간의 사적 소유물처럼 인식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헌법적 가치인 시민의 복지권과 시민의 사회권을 국가 대신 책임져야 되는 국가의 책임을 위탁받아서 시행하고 있는 사회복지 법인들은 철저하게 기득권에 빠져 있습니다. 그들은 이미 자본주의 시장화 논리에 빠져서 성과와 효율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사이공 공투단은 기자회견 뒤 사회복지 노동자 노동권 보장 및 사회복지 공공성 강화 대정부 요구안을 청와대에 전달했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하세인입니다.
장애가 있다는 이유로 지역사회에서 함께 어울려 살아가는 것조차 어려움을 느끼는 장애인의 현실을 아십니까? 장애인 탈시설 지원을 위한 법 제정 공청회가 열렸습니다. 조건혁 아나운서입니다.
오랫동안 화두됐던 장애계 탈시설이 지난 이십구일 법제정 공청회로 국회의원회관 제삼 세미나실에서 논의됐습니다. 이날 공청회에는 공익인권법재단 공감 여명국 변호사가 발제를 통해 장애인 탈시설 지원법 제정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한국장애인복지시설협회 황교인 회장, 장애와 인권 발바닥 김정화 활동가, 한양사이버대학교 사회복지학부 박경수 교수, 국가인권위원회 장애차별조사 일과 이용근 과장, 보건복지부 장애인 권익지원과 신용호 과장이 참석한 이날 공청회에서는 법안 제정의 필요성에 공감했습니다.
장애인이 우리 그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복지 서비스의 수혜자가 아닌 정말 권리의 주권자 한 사람 개인의 권리를 가진 개인이라는 것들이 명시화되기 시작을 하지 않습니까?
저는 어떤 형태의 법제화가 이루어지더라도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간과해서는 안 된다.
그러나 탈시설이라는 용어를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는 의견이 엇갈렸습니다. 탈시설이 시설에 거주하는 사람에게 부정의 의미나 또 다른 낙인이 될 수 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한편 신용호 과장은 현재 준비하고 있는 정책으로 커뮤니티 케어 안에서의 탈시설과 별도의 탈시설 관련 정책이 십이월경에 윤곽을 드러낼 것으로 밝혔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조건혁입니다.
인구보건복지협회가 언론인 간담회에서 저출산 극복을 위해 국민 참여 사업을 강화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 협회는 지난해 주요 성과와 올해 사업 방향을 설명하며 올해는 인구위기 대응을 위한 국민, 사회 각계와의 소통과 협력 강화, 여성, 어린이 등 의료 취약계층의 공공보건 의료 서비스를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신언항 협회장은 저출산 현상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국민의 관심과 참여, 각계의 협력이 중요하다며 이번 간담회를 통해 언론과 협력 관계를 형성해 저출산 문제에 대한 사회 관심을 제고하고 특히 자녀와 가정의 가치, 사회 내 양성평등, 부모 공동육아 등 사회 내 인식 변화를 이끌어내겠다고 말했습니다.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와 홈플러스가 국내 최초 타악 중심의 가족을 위한 일일 축제 두드림 페스티벌을 열었습니다. 발달장애인과 가족, 비장애인 등 총 천여 명이 참여한 이번 페스티벌에서는 전 세계 타악기를 연주해 볼 수 있는 타악기 워크숍, 육백여 개의 타악기가 하나의 음악을 만들어내는 드림서클 등 다양한 타악 프로그램과 참여 이벤트, 공연 등이 진행됐습니다. 고은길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 회장은 이번 행사가 타악기를 두드리고 놀며 장애인과 비장애인 간 마음의 벽을 허물어가는 신개념 페스티벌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청주에서 충북종합자원센터 운영위원회 위촉식이 개최됐습니다. 이날 위촉식에는 이시종 충청북도 지사를 비롯한 자원봉사센터 관계자, 새롭게 위촉된 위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위촉장 수여가 이어졌습니다. 이시종 지사는 도내 삼십일만 명의 자원봉사자가 체계적이고 왕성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지혜를 모아주기를 당부한 한편 운영위원회 임기는 오는 이천이십 년 삼월까지로 앞으로 자원봉사 기본계획 수립, 센터의 예산과 결산, 자원봉사자 또는 봉사단체의 육성에 관한 사항, 기타 자원봉사센터의 중요 사항을 심의할 예정입니다. 대한노인회 당진시 지회 회장 이취임식이 열렸습니다. 현장에 김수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충청남도 당진시에서는 지난 이십구일 대한노인회 당진시지회 이취임식이 당진시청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이취임식은 십이 대 십삼 대 회장 구자생이 이임하고 십사 대 회장 김성건이 취임했습니다. 이날 노인강령 낭독을 시작으로 당진시 회장기 이양, 이임 회장 공로패 수여, 취임 회장 선서, 제십사 대 회장 취임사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삼만 불 시대를 개창한 대한민국 누가 만들었습니까? 그 누가 뭐라 해도 지금의 노인 어른들께서 각계각층에서 피나는 노력 끝에 눈물과 땀으로 일궈낸 오늘이 대한민국입니다.
복지티비 뉴스 김수영입니다.
충남 부여군이 지역 내 장애인과 가족을 위한 건강 강좌를 열었습니다. 만성질환인 요통을 주제로 진행됐다는데요. 김수영 기자입니다.
충청남도 부여군은 지난 이십팔일 장애인 및 가족을 대상으로 건강강좌가 보건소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건강강좌는 충남대학교 병원 대전 충청권 의료재활센터에서 나와 장애인과 노인의 요통 및 재활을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어, 이제 집에, 집에 가정으로 이제 돌아가셔서 일상생활에서 오늘 배웠던 어, 그런 자세와 운동법들을 통해서 어, 제이 차 장애 발생을 예방하고 스스로의 자가 건강관리 능력을 향상하였으면 좋겠습니다.
팔, 구십 퍼센트가 경험하는 대표적 만성질환인 요통에 대해 알아보고 예방할 수 있는 바른 자세 및 운동 프로그램을 강사의 시범을 통해 따라 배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함께 받으신 그 어르신들도 다 저하고 그 여러분들이 다 뜻 있던 뜻이 있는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복지티비 뉴스 김수영입니다.
전남 고흥군 분청문화박물관에 한옥 분청도자 체험관이 문을 열었습니다. 방문객들이 직접 체험하고 접할 수 있는 기회를 통해 도자문화 대중화에 앞장선다는 계획입니다. 최민아 기자입니다.
도자 문화를 보존하고 그 역사를 널리 알리고자 고흥군은 분청문화박물관 분청공원 내에 선조들의 아름다운 한옥과 도자 문화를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한옥 분청도자 체험관을 조성했습니다. 다소 어렵게 느껴질 수 있었던 옛 도자 문화에 대해 대중들은 이제 좀 더 가까이에서 보고 직접 체험을 하며 이해도를 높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체험실, 가마실 등으로 구성된 분청도자체험관은 분청문화에 대한 다양한 지식들을 제공하며 기존에 있던 고흥 분청사기 만들기 체험 프로그램과 연계해 더욱 전문적인 수준의 체험도 가능해졌습니다.
옛 선조들의 미적 향기를 느낄 수 있는 고흥의 분청도자 체험관을 통해 도자문화 대중화에 앞장서고 시민들이 우리 역사를 배우는 문화교육의 산실이 될 수 있길 전망합니다. 복지티비 뉴스 최민아입니다.
순천시가 세계 물의 날을 기념하는 물사랑 환경사랑 공모전을 열었는데요. 그 참가 열기가 뜨거웠다고 합니다. 최민아 기자입니다.
지역 환경복지에 앞장서는 순천 시민들이 세계 물의 날을 기념해 생태의 중요성을 널리 알리며 녹색사랑 실천 의지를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세계 물의 날은 천구백구십이 년 십이월 이십이일 유엔 총회가 리우 환경회의 의제인 수자원 질과 공급보호 권고를 받아들여 세계 물의 날 준수 결의안을 채택하고 삼월 이십이일로 지정하게 된 것입니다. 이에 발맞춰 소비자교육중앙회 순천시지회는 물과 환경의 소중함을 알리고자 이천오 년부터 순천 지역 내 초중고 학생들과 일반 시민들을 대상으로 매년 물사랑, 환경사랑 글쓰기를 공모해 수자원 절약을 홍보해왔습니다. 약 칠백여 명이 공모한 이번 대회에선 대상 네 명, 최우수상 여덟 명, 우수상 네 명 등 총 스물일곱 명이 순천시를 대표하는 환경지킴이로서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다양한 경제활동의 증가로 환경 파괴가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가운데 생태를 보존하기 위한 시민들의 노력이 생태수도 순천의 면모를 확립시키고 전 세계적으로 수자원 보호에 대한 인식도 증대시키길 기대합니다. 복지티비 뉴스 최민아입니다.
전국에서 스물두 번째 유니세프 아동 친화도시로 인증받은 순천시가 아동과 청소년들이 행복하게 성장하고 이들의 기본 권리를 보장할 수 있는 환경 조성에도 힘쓸 것을 다짐했습니다. 순천시는 아동참여위원회 운영, 아동들의 아동친화도시 정책 수립 직접 참여 보장 등 아동친화도시 추진을 위해 체계적으로 기반을 다져온 결과 지난 이천십팔 년 이월 유니세프로부터 아동친화도시 인증을 받았습니다. 앞으로 순천시는 부모들을 대상으로 보육료 출산장려금 지원, 어린이집 공기청정기 설치 등 아동이 살기 좋은 도시의 면모를 지키기 위한 다양한 시책을 펼칠 예정입니다. 여성들의 사회활동 지원을 위한 전남 여성 일자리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약 이백사십여 개 기업들이 참여한 이번 박람회에서는 현장 채용과 간접 채용뿐만 아니라 직업 선호도 검사, 면접 클리닉 등 다양한 서비스가 진행됐습니다. 특히 올해에는 박람회 일정이 지난해와 달리 상반기로 변경돼 단순히 일자리 연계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취업 후 사후 관리까지 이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 전해드립니다. 제칠 회 동시지방선거를 앞두고 서울시 선거관리위원회가 지적장애인과 발달장애인을 대상으로 모의 투표 체험을 실시했습니다. 지난달 이십구일 서울 동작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에서 열린 행사에는 이용자 삼십여 명이 참가했으며 투표의 중요성과 투표 방법 설명회, 모의 투표 체험이 진행됐습니다. 제이 충북학사 기공식이 지난달 이십팔일 서울시 중랑구 중화동에서 열렸습니다. 오는 이천십구 년 준공될 예정인 제이 충북학사는 장애인 네 명을 비롯해 총 삼백삼십여 명 이상의 학생을 수용할 계획으로 지역 학생뿐만 아니라 중랑군의 주민을 위한 편의시설도 마련할 예정입니다. 사단법인 전남 지체장애인협회 화순군지회가 제이 회 화순군 장애인 한가족 대축제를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장애인들의 참여와 화합의 장으로 장애인 인식 개선과 더불어 즐거운 한가족 대축제, 소통하는 행복한 화순을 만들기 위해 마련됐으며 중식 제공과 초대 가수 축하 공연, 노래자랑 등이 이어졌습니다. 충남 공주에서 동계 패럴림픽 사상 첫 금메달을 따낸 신의현 선수를 환영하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날 신의현 선수는 시민들의 뜨거운 환호와 열렬한 박수를 받은 가운데 오시덕 시장은 공주 시민을 대표해 격려 인사를 전하고 공주를 빛낸 자랑스러운 체육인으로 감사패를 수여했습니다. 순천시가 식목일을 기념해 이천십팔 나무 심기 행사를 갖고 아름다운 숲속의 전남 만들기에 주력합니다. 이날 행사에서 참가자들은 지난 이천십오 년 일본 쓰치야 시나코 의원이 한일 국교 정상화 오십 주년을 기념하고자 기증한 편백씨앗이 자란 편백 묘목 구천 그루를 순천 상사호 주변에 식재했습니다. 이 밖의 소식은 장애인 신문과 웰페어 뉴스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길거리마다 봄꽃이 고개를 내밀고 있는 요즘입니다. 하지만 아침 저녁으로 큰 일교차에 건강이 위협받는 때이기도 한데요. 봄철에는 큰 일교차로 자율신경계 기능이 떨어지는 만큼 심혈관 질환 발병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무리한 야외 활동은 피하고 운동 전엔 각별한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복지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불공정한 사례부터 억울한 사연, 따뜻한 미담까지 장애인 신문과 웰페어 뉴스 홈페이지를 통해 보다 다양한 소식을 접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웰페어 뉴스 홈페이지 또는 전자우편, 전화번호 공이 이육오오 구오일구로 많은 제보 바랍니다.